<laughs> 진짜 웃긴다.
세설. 아니.
소리를 바꿀 수 있다는 것 자체가 말이 안 되는 거야.
아, 나 근데 기아랑 현대 다 있는 줄 알았어.
아니야. 이게 그러니까 쌍용차를 안 타본 사람은 모른다니까. 쌍용차를 타던 사람들은 다 이게 당연한 건 줄 알겠다.
소리가 5가지야.
사운드.
방향지시등.
방향지시등 사운드 이런 게 더 웃기다 진짜.
요게 이 소리 기본.
어.
이거
오.
똑깍똑깍. 그리고 이게 마지막 새 소리. <laughs>
이게 약간 그거 같다. 그 핸드폰 뭐 버튼 소리 바꾸는 거 막 그런 거 있잖아.
이게 다, 아, 이거.
우와, 우와, 이런 것도 바꿀 수 있어.
응.
아.
이런 거.
아, 이런 걸 다 바꿀 수 있구나.
응.
아니, 현대기아는 이런 거 못 바꿔 아예.
그죠?
그냥 그 알람은 그냥 그대로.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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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이건 차선 이탈.
어.
이렇게.
오. 그리고 또 있잖아. 쌍용차만의 특별한 기능.
아, 요거. 여기 보면 비상등이 보여.
어, 어, 어.
한 번 누르면 세 번 깜빡.
어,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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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응.
오.
응.
좋다. 이거 자주 쓰나?
나는 막 이제 막 무리하게 차선 변경하면 미안하다 한번 켜주지 이렇게.
아, 그리고 또 있잖아.
또 뭐 있지?
와이퍼 닦아주는 거.
와이퍼 이거 없나?
어. 없다니까?
아니, 난 내가 옛날에
그러니까 이런 버튼이 아예 안 달려 있어. 누르면 어떻게 되는데?
한 번 누르면 이렇게 한 번 뿌려주고 와이퍼.
와이퍼질 해주고.
와셔 한 번 더 뿌려.
어, 더 뿌리네?
어.
아.
응.
아. 이런 거 없어.
그럼 별 필요가 없으니까 안 달아놨던 거 아닐까?
쌍용차만 있어, 이거. 자주 써, 이거?
아니, 이거 잘 안 쓰는데.
이거 잘 안 써?
어, 그치, 당겨서.
원래 우리 이거 당겨서 그냥 그거 하지. 어.
아까워. 워셔기가 아까워.
아, 어차피 두 번 뿌리니까.
어. 찍찍 두 번 뿌리니까 아깝지.
아. 어, 저 그래픽 좋다, 저거.
이거 세 번 바뀌어.
계기판 그래픽 좋다. 오, 아, 바꿀 수 있어?
이게 세 개밖에 없어. 응.
오.
별 이쁘진 않아?
그거 아까 그게 제일 이쁘다, 이거.
그러니까 그래서 이거 켜놓고 다니지.
이게 제일 이쁘다. 어, 궁금한 거 있어.
뭐 있어?
현대기아는 이거 핸들 열선 켜놓잖아?
응.
그러면 시간 지나면 저절로 꺼지거든?
이거 안 꺼져.
계속 켜져 있어?
이거는 한 번 켜놓고 시동 끄고 다음에 켜 또 계속 열선 저절로 켜져.
진짜?
응.
어, 되게 좋다.
<laughs>
아, 그거 현대기아는 없어. 아,
설정할 수 있지 않았나?
없어.
아, 그래. 나도 저 일할 때 차 타보니까 계속 별도로 켜졌는데 이건 한 번 끄고 한 번 켜고 시동 껐다 키면 저절로 시동 걸면 바로 켜져.
어. 응. 응. 그러면 시트 열선은?
이거는 별도로 켜줘야 돼.
아, 이거는 초기화되고, 오토 홀드는?
응. 응. 오토 홀드도 별도로 켜줘야 돼.
아, 이거 초기화돼?
시동 걸고. 응.
아, 이거 뭐야? 이거는 뭐야?
이게 그거야.
수동 변속.
어.
아, 옆으로 옮겨야지만 가능해?
수동 변속. 옆으로 옮기고 위로 딸깍딸깍.
응. 아,
응. 갬성은 없어. 페르시.
WS 이건 뭐야?
응.
이거가 이게 아씨 뭐지? 이게 윈터 모드 2단으로 출발을 하게.
아, 윈터 모드.
S가 그냥 평균.
그냥 일반 모드고. 2H, 4H, 4L 이것도 조절할 수 있구나.
이건 사륜.
응. 그리고 혹시 그러면 그거 문 잠그고 멀어지면은 잠겨?
응, 잠궈.
잠겨?
잠기지.
그냥 가면 잠겨?
그냥
키를 안 눌러도 잠겨?
그냥 키가 이 차랑 멀어지면 저절로 잠겨.
어.
근데 설정에 스마트 뭐시기 그거 해야 돼.
진짜? 어.
도어. 어.
아, 스마트 도어 하면은 잠긴다고?
그치.
진짜?
응.
이따가 그 내릴 때 잠기는지 한번 보자.
응.
EV6는 가까이 오면은 열리는 건 있어. 근데 잠기는 건 안 잠겨. 반대로 돼 있네?
그러게.
잠기는 게 더 좋은 것 같아. 실수로 안 잠그고 갈 수 있잖아.
그러니까 열 때는 어차피 내가 타야 되니 손잡이 당겨야 되니까 저절로 손만 대면 열리니까 이건
응. 어, 그러니까.
잠기는 게 좋지.
그러니까 잠기는 게 좋은 것 같은데? 열 때는 그냥 손 놓고 열면 편하잖아.
그지?
커브 틀 때 이거 켜지는 거,
응.
이거 그 코너링 램프인가?
어.
오, 우리 이거 모하비만 들어가는데. 뭐 후방 카메라가 있잖아.
아씨.
되게 위에서 아래로 내려보다 보는 것 같아.
그런가?
화물차 후방 카메라 같아 이거.
그래?
어.
그래 이거는 좀 보기 편해.
어. 아, 근데 핸들 돌리면 이게 안 돌아가네.
응.
멀어지면 잠겨?
여기 키가 여기 있으니까
보자.
떨어지면 이렇게 저절로 잠겼지.
저절로 잠긴 거야 이거? 오. 그럼 가까이 가면.
가까이 가면 그냥 이것만 켜지지. 응.
아, 이게 손 넣으면 열리고?
응.
아, 그렇구나. 그럼 이 상태에서 그냥 가면 잠기나? 어, 잠긴다. 아.